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오우거 에픽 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오후 두 시 정도라 아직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여지가 있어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얘기드렸던 것처럼 오늘부터 장비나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달라지면서 딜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셨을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덱을 오늘 총 네 개 정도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고점을 냈던 덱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점을 냈던 덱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지금 오우거를 가지고 이렇게 딜을 넣었는데 진영상으로 보면은 어 지난주에 있었던 오우거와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딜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셨을 겁니다. 왼쪽에 사용하는 그 시즌 메아리도 동일하고요. 중요한 거는 어떻게 룬을 사용하느냐, 어떻게 시즌 메아리를 사용하느냐요. 그걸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지금 친 요 딜 같은 경우는 서린수를 사용하고 소니아의 에픽 주문석이 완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상태인데 동일하게 leveling이 하나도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니아의 에픽이 아니라 그 전 단계에 있는 엘리트인 상태로 용능수를 사용하면은 만 오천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서린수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가장 고점에서는. 그 다음에 소니아를 올려줬다는 거, 이겁니다. 소니아 말고 여기에 만약에 레미아까지 올려줬다면은 훨씬 더 높은 딜이 나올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사실 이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레미아가 딜러이고 사실상 두 개만 더 맞추면 되니까 이천 개의 가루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나왔던 고점의 꿈의 세계 픽에서 레미아가 들어가는 경우가 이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레미아를 굳이 여기다 지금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요. 오늘 나올 바로 그 월드보스, 그 월드보스에 해당하는 캐릭터들의 주문석을 먼저 맞춰줘야 돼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라이브에 남아있지만 제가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다섯 명이 월드보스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이자 꿈의 세계에 들어가는 친구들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두 명은 월드보스에 들어가고 오늘 오우거는 아니지만 나머지 다른 꿈의 세계에 들어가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전부 다 지금 저는 원래 엘리트 보라색이었던 단계였는데 칠천 개 정도의 가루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duration을 먼저 하고 이제 아예 없는 사람들은, 애들은 이렇게 세 개를 다 올려주고, 그렇지 않고 한 개씩 맞춰져 있는 친구들을 두 개씩 올려줘서 운 좋게 세 명을 맞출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꿈의 세계에서 신바트나 어, 그 다음 레미아 같은 경우에는 딜러 포지션을 갖고 있지만 조금 더 범용성이 있어 보이는 그 소니아, 그 다음에 에디, 그리고 어 그 샤키르까지 넣어줬고, 더 우선순위는 이젠 꿈의 세계보다는 월드보스 쪽에 맞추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월드보스에 관련된 거는 제가 월드보스에 관련된 영상을 이전에 오늘 치기 전에 올려놨고, 그다음에 이따 저녁 때 치고 나서 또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릴 생각이니까 고점 덱은 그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주무, 중요한 거는 주문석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점 덱과 주문석을 함부로 맞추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나머지 세 개 덱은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덱적으로 보면은 이제 만 오천칠백이십오, 그러니까 정확하게 똑같은 덱이고 왼쪽에 있는 용릉수를 써줘요. 이 덱은 용릉수를 쓴 상태에서 신바트가 들어간 덱입니다. 신바트도 주문석 자체가 에픽으로 넘어가지 않은 상태인데 원래 둘 다 고점이 나오고, 저는 심지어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레미아가 주문석이 일반적인 보라색도 맞춰져 있지 않은 상태라 신바트로만 쳤고 그걸로 어느 정도 순위를 방어하는 데 그쳤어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서린수를 사용하고 어, 소니아의 주문석을 맞춰준 것만으로 어, 딜이 훨씬 더 올라갔죠. 보면 소니아는 어차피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사실상 고점 자체는 레미아가 훨씬 더 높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미아 일 등, 그 다음에 신바트 이 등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발리카를 사용하는 덱과 그 다음에 손, 어, 신바트와 레미아를 동시에 사용하는 덱도 가져와 봤어요. 이 아래에 있는 두 개의 덱은 쌍둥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걸 무소과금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신캐릭을 활용할 수 있는 요소 하나, 그 다음에 어, 다른 기존에 있는 캐릭을 사용하는데 쌍둥이가 없는 거 요소 하나, 이렇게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둘 다 쌍둥이가 없어요. 그래서 만 정도를 넘고 만 천 정도를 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덱들을 하나씩 좀 보여드리면, 이 덱의 컨셉은 그냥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그냥 아래쪽에 소니아를 넣고 소니아 좌우에 버프를 받는 딜러를 놓은 다음에 카투투카 그 앞에서 어, 추가적으로 가장 강력한 딜을 넣는 딜러에게 추가 버프를 주고, 둘 다 근접 딜러잖아요. 근접 딜러이기 때문에 근접 딜러로서 그 버프를 줄 수 있으면서 그다음에 힐까지도 주고 공격력 펌핑도 해줄 수 있는 카라를 넣어준 뭐 이런 조합이고, 오늘 이제 스토리를 마무리 하시면은 나오는 새로운 시즌 메아리를 사용했다는 거, 네, 이런 정도가 좀 특이할 점이고, 덱도 안정적으로 굉장히 딜이 잘 나오는 편이니까 쌍둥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요 컨셉은 거의 동일해요. 거의 동일하게 배치를 돼 있는데 오른쪽에 발리카가 있죠. 이 발리카 같은 경우에는 세 명 이상의 아군이 있으면은 그 아군으로부터 보호막을 이렇게 숫자에 따라서 최대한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공속을 올려주는 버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누군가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됩니다. 군중 안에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그런 버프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발리카가 안쪽으로 들어갔고, 역시 상당히 안쪽, 아, 안정적으로 네, 딜을 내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써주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이런 기믹을 활용하는 부분이 분명히 발생을 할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신바트도 그렇고 발리카도 그렇고 일반 공격화한다 라는 게 좀 특징적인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공속이나 급속에 또 영향을 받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까지 활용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고점덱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걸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오우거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저녁 때쯤에는 월드보스에 관련된 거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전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에 대한 준비 방법들 그리고 덱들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